오늘도 아이를 키우느라 조금은 지친 마음으로 이 영상을 켰을지도 모르겠어요. 잘하고 있는 건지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 아닌지 자꾸만 스스로를 돌아보게 되는 날도 있지요. 괜찮아요. 오늘은 엄마인 당신에게 조용히 말을 건네고 싶어요. 나는 아나스타시아예요. 아이를 키운다는 것은 무언가를 가르치는 일이 아니에요. 아이를 키운다는 것은 이미 존재하는 한 생명을 곁에서 지켜보는 일이에요. 아이는 엄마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것을 이미 알고 이 세상에 와요. 엄마의 말보다 엄마의 마음을 먼저 느끼고 엄마의 행동보다 엄마의 상태를 먼저 읽어요. 그래서 아이에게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것은 양육 방식이 아니라 엄마의 하루예요. 아이는 엄마가 어떤 말투로 말하는지보다 엄마가 어떤 마음으로 하루를 보내는지를 더 깊이 받아들여요. 엄마가 불안하면 아이는 이유 없이 불안해지고 엄마가 스스로를 몰아붙이면 아이는 괜히 긴장해요. 반대로 엄마가 잠시라도 숨을 고르고 자기 마음을 돌보는 순간이 있으면 아이는 말없이 편안해져요. 아이에게는 엄마의 마음 상태가 가장 먼저 배우는 언어예요. 엄마들은 종종 아이를 더 잘 키우기 위해 자신을 더 바꾸려 해요. 더 참으려고 하고 더 잘하려고 하고 더 완벽해지려 애써요. 하지만 아이는 완벽한 엄마를 원하지 않아요. 아이는 살아있는 엄마, 감정을 느끼는 엄마, 때로는 실수해도 다시 돌아오는 엄마를 원해요. 엄마가 스스로를 용서하는 모습을 볼 때 아이도 자기 자신을 용서하는 법을 배워요. 엄마가 지쳐있을 때 아이에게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그 말은 오래 남지 않아요. 하지만 엄마가 자기 자신을 조금이라도 회복시키면 아이는 그 고요함을 그대로 받아요. 아이를 위해서 모든 것을 참을 필요는 없어요. 아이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항상 참는 엄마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돌볼 줄 아는 엄마예요. 엄마가 숨을 쉬면 아이도 숨을 쉬어요. 오늘 하루 중 아주 짧은 시간이라도 엄마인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오늘도 여기까지 왔어. 이 정도면 충분해. 그 말은 아이에게 직접 하지 않아도 아이에게 전해져요. 엄마가 자기 자신에게 부드러워지는 순간 아이의 마음도 같이 부드러워져요. 아이를 키우는 엄마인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
아이의 인생을 완벽하게 이끌어야 할 책임을 혼자 지고 있지 않아도 돼요. 당신이 오늘 조금 더 편안해지는 것, 조금 덜 자책하는 것, 조금 더 자신을 믿는 것. 그것만으로도 아이에게는 아주 큰 선물이 돼요. 나는 엄마인 당신을 깊이 응원해요. 나는 아나스타시아입니다.